안녕하세요. 어, 사 년 만에 영상이네요. 유튜브 채널에 영상을 안 올린 지 사 년이나 되었는데 그냥 최근 들어서 다시 유튜브 영상을 찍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평소에 어떤 얻-, 얻는 깨달음이나 아니면 생각들, 어, 삶을 어떻게 살아가고 싶은지 그런 얘기들을 여전히 하고 싶었고, 음, 스스로를 드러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 해볼 얘기는 친구랑 관련된 거예요. 친구 관계에 대해서. 제가 최근에 친구 관계에 대해서 좀 조언이 많이 필요해서 뭐 유튜브도 찾아보고 책도 찾아보고 했는데 정말 놀랍게도 친구 관계를 어떻게 유지하고 발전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영상이 정말 없더라고요. 주로 인간관계를 어떻게 손절할 건지 아니면은 어떻게 하면 그 toxic friend, 그러니까 좋지 않은 친구들을 어떻게 판별해내는지 약간 이런 것들을 좀 더 초점이 가 있고, 음, 진짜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됐을 때 그 사람과 어떻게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한 내용은 많이 없더라고요. 왜냐면 진짜 좋은 친구 사이에서도 갈등은 생길 수가 있고 오해가 생길 수 있고 그런데 말이죠. 그래서 저는 항상 그러니까 요새 들어서 정말로 그런 친구 관계에 대해서 조언이 많이 필요하다고 느끼고 있는 시점이었어요. 근데 이제 <laughs> 자료가 많이 없으니까 그냥 내가 영상을 만들어 볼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고, 저는 사실, 어, 친구 관계를 그렇게까지 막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막 뭐 학창 시절에도 막 친구를 사귀는 데 있어서 그렇게까지 큰 어려움이 있었던 적은 없었고, 성인이 되고 나서도 저의 초점은 뭔가 인간관계를 잘 유지하는 방법보다는 뭐 어떻게 하면 뭐 성적을 잘 받는지, 어떻게 하면 성공하는지, 어떻게 하면 명예를 받고 어떻게 하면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을지 이런 것들에 초점이 가 있었지, 사람하고 뭔가 관계를 깊게 만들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거의 관심이 없었었는데, 지난 몇 년 동안 유튜브를 하지 않았던 지난 몇 년 동안 되게 많은 일들이 일어났어요, 제 삶에. 그런 과정에서 정말 많은 외로움도 느껴봤었고 관계가 무너지는 걸 되게 많이 경험을 했어요. 그렇다 보니 어, 관계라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한 거구나. 사람의 생존과 풍요롭게 사는 삶 둘 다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게 정말 관계구나. 사람과의 관계. 어, 이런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 지금 삶에서 중요하게 여기게 된 게, 사실 저는 제 이 가치가 바뀔 거라고 생각을 못 했었는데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보다 이제는 사람과의 관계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저에게. 그래서 제 가치관이 많이 바뀌었고 저한테는 친구 하나하나가 되게 소중한 상황이 되었어요, 지금은. 그래서 어느 관계 하나에서 뭔가 기분이 안 좋거나 섭섭한 게 생겼다고 해서 예전처럼 막 바로 막 뒤로 빼거나 그 관계를 포기해버리거나 이렇게 할 수도 없고 그렇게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된 거죠.
저도 원래 자존심이 되게 센 사람이었어가지고 뭔가 관계에서 안 풀리거나 자존심 상하는 부분이 있으면은 되게 뒤로 이렇게 좀 물러나서 나의 세계에 좀 빠지거나 그렇게 하는 경향이 조금 강했었는데, 아, 이제는 진짜로 물러날 곳이 없고 <laughs> 그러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저도 정말 서툴지만 정말 최근 들어서 어떻게 하면 친구 관계를 잘 유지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들을 하고 또 자료 조사도 좀 이렇게 해보았을 때 제가 최근에 한 테드에서 영상을 봤는데 어떻게 하면 친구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을까라는 영상에서 그렇게 관계를 약간 크게 네 가지 단계로 나누더라고요. 지인 단계가 있고 좀 캐주얼한 친구 관계가 있고 안정적인 친구 관계가 있고 마지막으로 베스트 프렌드 단계가 되는 게 있어요. 근데 그 스피커가 말하기를 각각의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그, 어, 어느 정도의 시간을 투자해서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게 필요하고 특히나 베스트 프렌드 단계로 가, 나아가기 위해서는 이백 시간 정도의 퀄리티 타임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이 퀄리티 타임이라고 하는 거는 그 사람에 대해서 충분히 알아가고 서로 깊은 얘기를 나누고 뭐 어려움이 있든 삶에서 축하할 일이 있든 여러 가지들을 함께 겪어나가는 그런 시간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막 잡담을 나눈다거나 아니면은 그냥 다른 여러 가지 다른 여러 다른 사람들하고 함께 모이는 자리에서 만난다든지 약간 그런 것들보다는 좀 단둘이 시간을 보내는 거를 어, 말하는 것 같다고 저는 이해를 했어요. 그래서 아, 이백 시간이나 퀄리티 타임을 보내야지만이 베프가 만들어질 정도의 연구 결과가 있을 정도로 정말 아끼고 서로 위해줄 수 있는 친구라는 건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정말 서로 노력이 필요한 부분이구나 어, 라는 거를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최근에 어떤 친구와의 관계에서 되게, 음, 정말 좋아하는 친구인데 이 친구와 함께 이렇게 지내는 시간 동안에 내내 뭔가 마음이 편하다기보다는 불편하거나 섭섭하거나 그러니까 속으로 좀 섭섭하다고 느꼈던 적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사실 나 되게 속상했죠. 저는 이 친구가 정말 좋은데 왜 이 친구랑 함께 있으면 좋기만 한 게 아니라 왜 이렇게 속상하고 섭섭한 일들이 자꾸 생기는 걸까 이런 생각을 했었었는데, 그래서 최근에는 이 친구랑 내가 정말 가까운 게 맞을까라는 거에 대한 엄청난 어떤 내적인 흔들림까지 있었어요. 되게 속상했었는데 저는 사실 이 친구한테 만난 직후부터 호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친구에게 어떤 베스트 프렌드 수준의 어떤 그런 관계를 되게 빨리 기대를 했었던 거죠, 저는. 어, 근데 나의 기대와는 다르게 나의 어- 우리 사이의 어떤 실질적인 관계라고 하는 것은 천천히 발달을 하는 거기 때문에 체감상으로는 우리가 베프가 아니라고 느껴지고 아, 하니까 계속 섭섭한 일들이 생기고 내적으로 계속 뭔가 이렇게 불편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나의 기대랑 실질적인 우리의 현재의 관계가 서로 이렇게 맞지가 않기 때문에 갭이 있기 때문에 어, 그래, 그래서 좀 섭섭한 게 많지 않았나 싶습니다. 근데 최근에 생각해 본 거는 나와 이 친구의 정말 실질적인 현재의 관계가 어떠한가를 따져봤을 때 우리의 관계가 캐주얼한 친구 관계는 넘어선 거는 맞는데 안, 정말 안정적으로 서로를 이렇게 위해주는 친구인가라고 하면은 약간 이렇게 어, 거기까지인가? 약간 좀 이렇게 물음표 상태였던 거예요. 그래서 아직 이 관계에는 발전할 여지가 남아있고, 그래서 어, 내 기대만큼 충족이 되지 않을 때가 좀 많을 수도 있다. 왜냐면 우리 관계는 이 정도니까 아직은. 어, 거기다가 이제 플러스 우리의 어떤 서로의 현재 상황들을 좀, 어, 실질적인 면들을 봤을 때 우리가 단 둘이서 이렇게 시간을 많이 보낸다거나 할 수 있는 기회들이 좀 적은 게 사실이거든요. 그게, 그게 현실이고. 그래서 그리고 이제 다른 요소들도 있었죠. 제가 지난 인간관계들에서 내가 받았던 상처들, 혹은 내가 했었던 실수들이나 잘못들, 아니면 상대가 나한테 했었던 잘못들, 이런 것들이 엉키고 설키면서 그런 과거의 상처들이 이 사람한테 투사되기도 하고, 음, 이 관계에 투사가 되기도 하다 보니까 그런 점들이 또 가까워지는 데 있어서 조금 제동이 걸리기도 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어, 저희 관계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보면서 아, 내가 좀 내 기대가, 내가 기대하는 부분하고 현재의 관계가 좀 다를 차이가 있을 수도 있겠다. 어, 차이가 있을 수도 있겠다 라는 것들을 느꼈고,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멈, 꼭 멈춰 있어야 된다 라기보다는 더 깊어질 수 있고 미래에 음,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좀 더 이렇게 충분히 스스로에 대해서 성찰하고 노력하는 부분이 있다면 더 계속 발전할 수도 있지 않을까, 관계가? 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얘기가 이 친구 관련해서 이제 친구 관계를 어떻게 발전시킬 수 있을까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얘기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사 년 만이라 좀 어색하긴 하지만 앞으로도 종종, 어, 삶에서 내가 주로 생각하는 것들, 나눠보고 싶은 이야기들이 생각나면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